정확하고 빠른 뉴스를 전하는 경인종합일보입니다. 경기도 해양수산자원연구소가 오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화성시 백미리와 안산시 선감도 해안에 염생식물을 심는 블루카본 생태계 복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기자를 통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가 화성시와 안산시 연안에 염생식물을 심어 블루카본 생태계 복원에 나섭니다. 경기도 해양수산자원연구소는 이십구일과 삼십일 화성 백미리와 안산 선감도 일대 해안에 염생식물 만 이천 주를 심고 씨앗 삼 킬로그램을 파종하는 생태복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염생식물은 염분이 많은 토양에서도 자라는 식물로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흡수해 뿌리 주변 퇴적층에 탄소를 저장하는 특성이 있어 블루카본의 핵심으로 꼽힙니다. 이번 식재에는 지채, 칠면초, 퉁퉁마디 등 경기도 자생 팔 종이 활용되며 지역 주민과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합니다. 연구소는 식물 정착률을 높이기 위한 사후관리와 더불어 탄소 흡수량과 생태계 변화를 과학적으로 분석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해양수산자원연구소는 이번 사업이 해양 탄소 흡수원 확보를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라며 앞으로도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실질적이고 과학적인 사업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인종합일보에서 전해드렸습니다.